영국에 100, 스위스 100, 이탈리아 100, 네덜란드 80. 아, 그래서 이게 다 얼마야.
꿈에 그리던 유럽 여행. 알바에서 돈도 열심히 모았건만 뜻밖의 복병이 나타났다.
왜 그래? 여행 간다고 신나더니.
그러니까 지금쯤 좋아 죽겠어야 되는데 유로, 파운드, 프랑 이렇게 나라마다 다 달라서 계산을 못 하겠어.
난 여전히 금융 바보. 금이 앞에서 이런 꼴을 보이고 말았다.
그럼 환율을 보고 계산을 하면 되잖아.
근데 그게 좀 복잡해.
그럼 내가 도와줄까?
정말?
대신 소원 하나를 들어줘.
아무거나 다 들어줄게.
그래, 좋았어. 내가 계산해줄게.
고맙긴 한데 얘 오늘 왜 이러심? 설마 소원이라는 게 그거?
청춘의 로망, 배낭여행을 간다고? 근데 환율 계산이 뭐 어렵다고 그러니? 환율이란 각 나라의 돈과 돈을 교환하는 비율을 말하지. 네가 가는 나라의 환율 계산 한번 해볼까? 먼저 영국에서 100파운드를 쓸 예정인데 1450원과 1파운드를 바꿀 수 있다는 뜻이지? 그러니까 14만 5천 원을 주면 100파운드로 바꿀 수 있는 거지. 앞으로 이 정도는 스스로 하자고.
그래, 좋았어.
그래, 해외여행을 생각 중이라면 몇 가지 꿀팁은 알고 가자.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앱을 이용하면 환전 수수료도 우대받을 수 있고, 집 근처나 공항에 있는 은행 지점에서 외화를 찾을 수 있어 편리하지. 그리고 동남아 국가 등으로 간다면 달러로 환전을 한 후 현지에 가서 다시 현지 통화로 바꾸는 이중 환전이 유리해. 또 해외에서 카드를 결제할 때는 원화가 아닌 현지 통화로 해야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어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. 여행자 보험도 꼭 챙길 것. 여행 중 불의의 사고나 질병, 도난 등을 보상해주는 보험인데 사고라는 게 언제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반드시 준비하라고. 여행은 인생의 축소판과 같아. 생각해봐. 여행을 가기 위해서 먼저 뭘 볼지부터 정한 후 여기 맞게 예산 계획을 짜고 지출을 하잖아. 인생도 인생 계획을 수립하고 재무 목표를 설정해서 이걸 실천해 나가는 과정이지. 중요한 건 여행이든 인생이든 흥청망청 쓰지 않고 적절한 예산 계획을 세운 후 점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. 우리 모두 잊지 말자.
드디어 그날이 왔다.
덕분에 여행 준비 끝.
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네. 내 소원 들어주기로 한 거. 소원 하나를 들어줘.
아무거나 다 들어줄게. 그래, 빨리 말해. 나 이제 가야 하니까.
음, 아, 어, 아니야. 빨리 갔다 와.
모처럼 얻은 소원 찬스를 날리다니 망했다.
이제 20일 동안이나 못 보겠네. 있잖아. 나 너 엄청 보고 싶을 것 같아. 잘 지내?
지금 쟤 뭐라고 하고 간 거지? 뭐라고?
아.
다시 한 번만 말해줘.